세계 속의 K게임, 그 위상을 더하다. 게임 더하기 사업은 한국콘텐츠진흥원의 기존 글로벌 서비스 플랫폼 사업과 모바일 퍼블리싱 사업의 업계 의견을 수렴하여 서비스의 전문성을 더하고 게임의 글로벌 서비스를 더하고 여기에 세계 무대를 향해 더 나아가길 바라는 진심을 담아 탄생했습니다. 게임 더하기 사업의 궁극적 목표는 국내 중소게임 개발사의 성공적인 해외 직접 진출이라는 목표 달성을 통해 개발사의 수익률을 높이고 미개척 시장을 선점하는 새로운 경험을 통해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있습니다. 개발사의 게임 출시 시기와 상황에 맞춰 해외 직접 진출 시 필요한 전문 서비스를 자율 선택할 수 있도록 혜택 범위를 확대하여 총 팔십일 개의 협력사와 함께 인프라, 게임 서비스 및 비즈니스 컨설팅, 글로벌 프로모션을 위한 마케팅 전략과 게임 서비스까지 약 백팔십이 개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백십이 개의 게임사 중 총 삼십칠 개 게임사를 선정하여 세계를 향한 도약, 전 세계 유저들을 열광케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게임 더하기 지원 사업의 성과는 작년보다 월등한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다운로드는 천삼백구십칠만 건으로 작년 대비 사십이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매출 부분에서는 약 이백팔십삼 퍼센트 증가한 오백이억 원이라는 압도적인 수치를 기록하였습니다. 이렇듯 게임 더하기 사업은 K 콘텐츠를 넘어 K게임의 글로벌 영토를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독특하고 참신한 아이디어로 무장한 게임 콘텐츠들을 적극 지원함으로써 글로벌 게임 시장의 경쟁력과 시장성을 증명해내고 있습니다. 또한 개발사의 수익 증대 측면에서도 놀라운 성장 지표를 확인하였습니다. 이처럼 글로벌 K게임은 전 세계 게임 유저들이 열광하는 독창적 콘텐츠 등을 바탕으로 올해에만 여섯 개의 게임이 구글 피처드를 획득했습니다. 이러한 거침없는 성장세는 전 세계 유저들을 매료시키기 충분했고 구글 플레이 인디게임 페스티벌 이천이십이 탑 이십에 네 개의 게임이 선택된 영예까지 안을 수 있었습니다. 게임 더하기 사업은 철저히 고객 주도형 게임 수출 지원을 목표로 합니다. 개발사 여러분이 만족할 때까지 오직 완성도 높은 개발에만 집중하실 수 있도록 확실한 성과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맞춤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 그 힘을 더하겠습니다. 서비스의 전문성을 더하고 게임의 글로벌 서비스를 더하고 나아가 K 콘텐츠를 넘어 글로벌 넘버원 게임의 위상을 높여줄 진심을 더해 한국콘텐츠진흥원의 게임 더하기 사업은 대한민국의 게임 산업을 응원합니다.